새 사제 김형섭 신부와 김민석 부제입니다. 한 살 터울의 형제는 어린 시절부터 사제의 꿈을 키웠습니다. 두 형제는 올해 서울대교구 사제 부제서품식에서 기도의 결실을 맺었습니다. 김형섭 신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 성소를 느꼈습니다.
어느 날 우연히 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유한한 것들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되었습니다. 하느님만이 무한하신 분이시구나. 그러면 이 하느님을 따라가면 저 역시 무한한 삶을 살 수 있겠다. 무한하신 그분을 좀 따르고 싶다.
김민섭 부제도 어린 시절부터 늘 신부가 되고 싶었습니다.
어릴 때부터 어, 신부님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. 제 마음 안에 은은하지만 항상 지속적으로 있어왔었던 그런 어, 설명할 수 없는 이끌림이 어, 하느님의 부르심이 아닐까라고 어, 진지하게 생각해보고 또 믿고.
두 아들이 모두 사제의 길을 걷겠다고 했을 때 부모의 마음은 흔들렸습니다. 어머니 이난주 씨는 두 아들을 모두 신학교에 보내고 싶지는 않았습니다.
둘 중에 한 명만 가면 안 되냐고 타협을 한번 보라고 했었어요. 그런데 그런 건 타협 보는 게 아니라고 해서 저희들이 기도 끝에 생각한 결론은 하느님께서 쓰시고자 하시니 저희는 방해가 되면 안 된다 생각을 했어요.
아버지 김장원 씨도 둘째에 이어 첫째도 사제가 되겠다고 했을 때 아들에게 물었습니다.
한 번도 후회하지 않고 살 자신이 있는지, 그리고 매 순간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지. 그때 큰아들이 자신 있다고 얘기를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르심에 잘 응답해서 최선을 다 열심히 잘 살아가 보라고 했고요.
시간이 흐른 지금 어머니 이 씨는 두 아들을 신학교에 보냈던 날을 떠올렸습니다.
신학교 들어갈 때는 어, 많이 가슴이 아팠어요. 방을 봐도 눈물이 나고 했었는데 십 년의 시간 동안 어, 아, 본인들도 성장을 했겠지만 저희 부모들도 많이 성장을 해서 지금은 기쁘게 음, 받아들이고 있고,
두 형제가 사제와 부제가 될 수 있었던 건 가정에서의 꾸준한 기도 덕분이었습니다.
저희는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아침 기도를 같이 해요. 그리고 저녁에 모여서 저녁 기도를 같이 해요. 고민이 있거나 혹은 문제가 있을 때 저희는 항상 가정 기도를 하고 있었으니까
꼭 정해진 기도뿐만 아니라 그날그날에 있었던 일이나 아니면 우리 가족 간에 특별히 소통하고 싶은 얘기나 사회적인 이슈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.
두 형제는 사교육의 도움 없이도 학업 성적이 우수했습니다. 부모는 그 비결이 가정에서 하는 기도와 가족 간 대화에서 출발한다고 말합니다.
저희들 생각에 하느님을 알면 공부는 음, 왜 하는지를 알거든요. 어, 하나님을 알면 그래도 인생을 알게 되는 거고, 그럼 공부는 왜 하는지를 알기 때문에 스스로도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.
하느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될까를 고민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공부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신앙교육이랑 왜 공부해야 되는지를 알려줬던 게 더 컸던 것 같긴 해요.
김형섭 신부는 경청하는 사제가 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.
성직주의에서 조금 벗어나서 신자분들을 경청하고 또 사회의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그런 사제가 되고 싶습니다.
김민섭 부제는 예수님을 닮은 사제를 꿈꿉니다.
하느님을 사랑하는 사제, 그다음에 하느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아서 그 사랑을 어, 사람들에게도 잘 어, 드러내고 전해줄 수 있는 그런 사제가 되고 싶습니다.
부모는 두 아들을 온전히 하느님께 맡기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
하느님께서 저희에게 정말 좋은 아들들을 주셔서 어, 십 년 동안 은총 속에 잘 길렀습니다. 어, 하느님께서 잘 길러주셨고 또 잘 쓰시고자 하시니까 좋은 곳에 잘 쓰, 쓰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
앞으로 사제 생활하는 동안에도 늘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사랑 베풀어 주셨으면 좋겠다고 그래 주시기를 간절히 감사드립니다. 저 기도를 드립니다.
하느님께 자신을 온전히 봉헌한 두 형제. 기도하는 가정에서 시작된 형제의 성소는 많은 이에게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. cpbc 김정아입니다.